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었던 영화 기생충을 모두 기억하시죠? 영화 속 임팩트 있는 연기를 보여준 두 중년 여배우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소개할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충숙의 역할을 맡았던 장혜진 배우입니다. 연기에 회의감을 느꼈던 그녀는 십 년이란 시간 동안 연기판에서 달아나 일반인의 삶을 살기도 했었는데요. 기생충의 스포트라이트를 시작으로 다시 연기의 날개를 단 그녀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늘 자신감이 넘치고 지기 싫어했던 어린 시절의 그녀. 그로 인해 싸우는 일이 잦아 학교에서 자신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그녀의 아버지가 죽게 되고 가장이 되어야 했던 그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연기를 해야겠다 맘을 먹게 되죠. 그러나 사람들은 네가 무슨 이라며 무시 아닌 무시를 하기도 하죠. 하지만 보란듯 그녀는 자기 자신을 증명해 보입니다. 우리나라 최고 예술대인 한예종의 연극원 일기로 수석 입학을 하게 된 거죠. 자신감도 넘치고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던 그녀지만 정말 대단한 실력의 사람들이 모인 그곳에서의 삶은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실력 있는 동문들 사이에서 자신의 역량과 외모는 부족한 것 같기만 하고 금세 자신에게 올 줄 알았던 기회조차 따라주지 않는 현실에 지쳐버리고 맙니다. 거기에 기계적으로 연기하는 자신의 모습에 회의감까지 느끼며 뒤돌아보지도 않고 그녀는 연기판에서 멀리 멀리 달아납니다. 고향인 부산으로 돌아간 그녀는 자신이 실패자처럼 보이는 것이 싫어 한동안 드라마나 영화도 보지 못했고 친구들과 연락도 끊었다고 하는데요. 연기에서 멀어진 만큼 새로운 생활을 악착같이 해나가죠. 바로 마트 판매원으로 일하며 판매왕으로 두 번이나 뽑히며 상금을 받기도 하고 그로 인해 백화점 판매원 스카웃을 받기도 했다죠. 그러던 와중 그녀에게 한 감독이 연락을 하는데요. 그가 바로 봉준호. 살인의 추억을 찍을 당시였는데 장혜진의 교수님 연극을 영화화하는 거라 한예종의 졸업 앨범을 보다가 그녀가 눈에 딱 들어와 연락을 했었던 것이죠. 하지만 생계를 포기하고 올 만큼 대단한 영화는 아니라며 다음 기회를 기약하기로 하죠. 그 이후 심경의 변화가 생겨 일을 그만두고 연기학원에서 홍보 마케팅 팀장으로 일을 해요. 이천이 년 월드컵 당시엔 홍보를 하다 지금의 남편을 만났고 출산이 겹치며 일을 그만하게 되죠. 그러던 중 이창동 감독의 밀양 오디션에 가게 됩니다. 별 기대 없이 갔던 오디션에서 이창동 감독의 인정을 받은 그녀. 감독의 인정에 갑자기 터져버린 그녀의 눈물. 아닌 척했지만 연기에 대한 꿈을 계속해서 숨겨놓았던 자신을 발견했고 연기를 다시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 이후론 단역 조연 가리지 않고 스크린에 얼굴을 내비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오 년 윤가은 감독의 우리들이란 영화에 출연을 하게 되는데요. 다시 그녀에게 봉준호 감독이 연락을 하게 됩니다.
살인의 추억 당시에 연락했던 장혜진 배우와 우리들에 출연한 장혜진 배우가 같은 인물인지는 모르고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대망의 영화 기생충에서 충숙이란 캐릭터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는 사랑의 불시착, 산후조리원, 애비규환, 니나내나 등 다양한 방송 영화에서 종횡무진 중입니다. 저도 우리들을 보며 영화 속 편안한 캐릭터가 인상적이었는데 봉준호 감독은 그녀의 팔뚝 그리고 한순간 일그러뜨리는 표정이 그를 사로잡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봉준호 감독의 안목이 잘 맞았는지 십오 킬로그램의 몸무게 증량을 한 장혜진 배우는 충숙의 배역에 잘 녹아들게 됩니다. 기생충 시상식 당시에는 입고 갈 드레스가 없어서 고등학교 시절 친구로 잘 알려진 김숙이 빌려다 준 일화도 있죠. 기생충을 찍기 이전에도 김숙 송은이의 비밀보장이라는 팟캐스트에 출연하여 땡땡이란 별명을 갖기도 했다고 하네요. 단번에 성공한 무명 배우인 줄만 알았는데 긴 시간 동안 배우의 꿈을 감추고 살다 지금에서야 빛을 발하게 된 배우 장혜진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